기본 화면이 되어 있고요. 여기 켜지고 여기 보시게 되면 측정 시작, 뭐 비피엠, 블루투스 스피커도 가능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IRSOFT 게임 영상 크리에이터 리다튜브의 리다파파입니다. 네, 오늘은 협찬받은 제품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에스티프로의 스마트워치입니다. 네, 색상은 블랙, 골드, 실버로 있는데 저는 블랙을 받았습니다. 여러가지 기능이 있는데 흔히 아는 뭐 헬스케어, 뭐 걷기나 운동 같은 거 기본 앱으로 하고 있고요. 발열 체크 기능이 있습니다. 엔데믹 상황 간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확진자가 많이 나오는 상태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게 있으면 자가, 자가 체크 가능하다는 거. 자동으로 앱을 통해서 자동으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동으로 측정이 가능한데, 앱 내 설정으로 가능한데, 이거는 제가 아직 고열을 발생한 적이 없어가지고 그 <laughs> 뭐 따로 설정 못했습니다. 더운 여름에 나와서 산책하면서 착용했었는데 큰 부담감 없었고요. 일단 고무 그립이라서 어 뭐 땀채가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좀 착용감이 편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발열 체크 관련 이제 수동 모드 같은 경우는 이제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이제 삼십 초 동안 기다리시면 되거든요. 버튼을 누르시고 다른 활동 하시면서 이제 삼십 초 뒤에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삼십 초가 지나면 이제 밖에 기온과 본인의 그 체열 상태, 이제 체온 상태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저는 이제 이걸 어떻게 쓰냐면 AIRSOFT 게임 할 때 이런 식으로 돌려서 돌려서 하거든요. 왜냐면 이제 AIRSOFT 게임 할 때 이 상태라고 하면 비비탄에 맞아서 액정이 깨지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쓰고 있고 아주 잘 쓰고 있고, 기본 화면이 되어 있고요. 여기 켜지고 여기 보시게 되면 측정 시작, 뭐 비피엠, 블루투스 스피커도 가능합니다. 전화 기능도 있고요. 전화 기능도 있고 총 걸음수 만보기도 가능하고요. 네, 혈압도 측정 가능합니다. 산소 포화도 가능하고요. 운동, 운동도 이제 여러 가지 기능으로 가능합니다. 조금 단점이라고 하면 이제 블루투스 연결할 때 조금 안드로이드 연결할 때 좀 불편한 게 조금 있거든요. 근데 그거 한 번만, 한 번만 해놓으시면 이제 뭐 폰 바꾸지 않는 이상 뭐 크게 뭐 문제될 건 없어요. 고정 댓글에 이제 관련 이제 매뉴얼 한번 넣어드릴게요. 제가 또 영상으로 찍어보고 싶었는데 영상으로 찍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천천히 매뉴얼 보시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링크를 남겨드릴게요. 어떤 분들한테 쓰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왜냐면 발열 체크 기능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수시로 발열 체크를 하셔야 되는 분들, 요즘 보니까 복지시설, 병원에 있는 의료진 분들, 그분들은 이제 환자나 시설 이용하시는 이용자분들을 케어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 사람을 케어하다 보니까 코로나의 위험에 노출될 수밖에 없거든요. 즉 어떻게든 이제 이분들이 약간 그런 거에 노출될 수 있으니까 이런 발열 체크 기능을 탑재해 놓은 제품을 하고 있으면 이제 좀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겠죠. 물론 뭐 지나가다가 이렇게 뭐 놓고 삑 하면 나쁘진 않죠. 근데 이제 하다 보면 이제 그런 조금 짜잘한 시간들을 조금 더 낭비를 안 하고 계속 이제 업무를 볼 수 있는 이제 그런 편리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어린이집이나 아니면 뭐 장애인 시설, 뭐 다른 뭐 노인 시설, 뭐 하여튼 복지 시설에서 분들은 시간마다 몇 시 몇 시 몇 시 타임에 딱 측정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런 게 딱 들고 있으시면 바로 측정한 다음에 보여주면 끝이기 때문에 알람 설정해 주시면 좋겠죠. 발열 체크 기능도 필요하고 이제 뭐 다른 뭐 스마트워치 기능, 뭐 알림 다 오거든요. 카톡이나 뭐 이런 거 다 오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화도 가능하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블루투스 스피커도 가능하고 그렇기 때문에 약간 좀 다재다능한 스마트워치인 것 같아요. 네, 마무리하자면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발열 체크 기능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스마트워치 뭐 일반적인 기능, 예를 들면 뭐 통화, 뭐 알림, 그 다음에 뭐 운동 헬스케어, 뭐 등등등 그런 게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이 녀석 에스티프로의 스마트워치가 딱일 것 같습니다. 가격도 그렇게 크게 비싸지 않고 준수한 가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제가 볼 때 뭐 발열 체크 기능이 꼭 필요하신 분들은 저는 구매했으면 좋겠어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쓰고 잘 이용하거든요. 다행히 뭐 이때까지 고열이 발생해서 뭐 고열 알람은 발생하지 않았지만 붉은 화면이 나오면서 막 경보같이 비슷하게 뜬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런 거를 확인하면 어? 내가 발열 났네 하면서 좀 더 건강을 체크할 수 있고 그 그런 뭐 일석이조의 스마트워치인 것 같습니다. 구매 고려해 보시고요. 에스티프로의 스마트워치였습니다. 네, 이상 리다파파였습니다.